이쪽에 그냥 제돈에 꼬라박간다. 야, 자폭이다 애들. 자폭한다. 자폭한다. 자폭이다. 가보자. 용시면석 어제 만원 주고 샀어요. 이거 제작하는데 돈 겁나 들더라고요, 골드. 아, 일단 파템 중에 둘 중에 하나만 뚜뿔 뜨고 영웅 아이템은 무조건 뚜뿔 떠야 됩니다. 황금 벨트 파편 갑니다. 뚜뿔업. 제발! 오히려 좋아. 오히려 좋아. 오히려 좋기는 개뿔씨. 진짜 와, 너무 안 뜬다. 오십오 렙째 원뿔도 안 뜬다. 원뿔도. 가자!
나다 이 씹새끼야.
아, 진짜 그지 같은 게임이다. 와. 그래 그래 그래. 괜찮아. 이 모든 건 다 너를 위해서 준비했다. 갑니다. 오, 제발 제발 너만 뚝불 떠주면 된다. 진짜. 영웅템은 무조건 원뿔 이상 뜨게 돼 있어요. 뚝불 떠야 돼. 뚝불. 제발. 혁명대의 팔찌 일 티어 팔찌거든요. 옵션이 공격력에 승영에 피해저항 무시 붙어있어요. 갑니다. 나의 두 번째 영웅 아이템. 쓰리, 투, 원. 영웅 아이템 뚝불 가져 갑니다. 고! 나이스! <laughs> 나이스! 뚝불! 야, 뚝불 뜨니까 뛰었으니까 삼 강 한 번은 눌러볼게요. 이제 시작입니다. 끝없는 도전. 끝없는 도전. 성공하면은 막기관통 삼 퍼센트에 공격력 일, 명중 이, 사십 퍼센트 확률입니다. 아, 못 누르겠어! <laughs> 못 누르겠어! 아, 못 누르겠어! 아, 이거 봐! 눌렀으면 뒤로 갈 뻔했잖아. 사십 퍼센트 확률. 삼 강 가져 갑니다! 나이스! <laughs> 편해! 프라샤의 용기 한번, 용기 한번 내볼게요. 가자! 희귀! 됐! 아, 근데 뚝불의 삼 강인데 영웅 한번 노려볼까요? 하나만 눌러볼까요? 음, 아니고요. 뭐야, 지금 막 적대 걸리는데? 야, 적대가 다섯 개야! 아, 못 넣었다. 신청 못했어요. 일단은 작전 변경. 일단은 저희가 신청을 못했으니까 아예 주둔지를 못 먹게 공격할게요. 엘프가 계속 들고 있게. 그 다음에 다시 걸어야겠죠? 성문 못 부시게 해야 돼요. 성문 못 부시게. 애들 성문 참탑 부신다. 안돼! 살려줘! 오!
야, 은신쿨 사 초. 삼, 이, 일. 잘 있어라 갸름. 마리나나요 컷. 그 다음 리자몽, 리자몽. 축구, 축구, 축구. 흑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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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흑구. 흑구 컷, 흑구 컷. 흑구 컷. 힐 좋아. 장판 힐 좋아. 그 다음에 돈배, 돈배, 돈배. 빠져주고. 고아맨, 고아맨 성문 친다. 고아맨, 고아맨 심장 뽑아버려. 와, 성문 계속 다 지켰어. 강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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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준. 은신. 자, 제발 꼈어. 잠깐만요. 저기요. 아, 몬스터한테 꼈어 이씨. 야, 지금 적들 적 성문 부셨대요. 빨리 들어가서 애들 봉인전 제단 부신 애들 컷해야 돼. 제단 부신 애들 죽여. 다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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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제단 못 부시게 안돼. 밀어야 돼. 못 부시게. 제단만 친다. 애들 제단만 친다. 정신없을 때 어차피 몬스터 껴있어가지고 애들 아프거든요. 최대한 죽여. 몬스터 못 부시게. 네임드 몬스터 못 부시게. 금마초, 금마초 볼게요. 전 금마초. 계속 성문 부신 애들 위주로 자를게요. 제단 부신 애들 위주로. 붙어있는 제단 붙어있는 애들 죽여. 제단 붙어있는 애들 갓댐, 갓댐. 제단 붙어있는 애들. 그 다음 김프라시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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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프라시아. 제단 치는 애들. 대근이 고아맨. 와, 지금 제단 오십 퍼센트야. 야, 이거 제단 오십 퍼센트야. 제발 안돼. 졸라 화나. 졸라 화나 진짜. 최대한, 최대한. 좋아. 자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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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았다, 막았다. 좋았어. 다 죽여. 막았어요. 지원군 왔어, 지원군. 나이스 전설 길드. 나이스 전설. 좋았어. 다 밀어. 나이스. 제단 지켜, 제단 지켜. 전설 타이밍 좋았고 합류 타이밍 좋았습니다. 자, 십 분만, 십 분만 지키면 돼. 십 분만. 자, 좀만 더, 좀만 더. 아직 제단 오십 퍼센트 피 많이 남았어. 오! 살려주세요! 네. 야, 제단 치는 애들 다시 왔어요. 뒤쪽에. 뒤쪽에 그냥 제단에 꼬라박간다. 야, 자폭이다, 애들. 자폭한다. 자폭한다, 자폭이다. 쟤들 지금 제단만 치고 있어요. 우리 안 치고. 아직 오십 퍼센트 할만해. 계속 막아. 지금 자폭이야, 얘들. 작전 변경했어요. 와, 졸라 많아. 살려주세요.
쭉 밀어야 돼, 밀어야 돼. 어, 쫄지 말고요, 쫄지 말고. 어차피 쟤들 우리 안 치거든요. 오다가 재단만 치자야. 재단 점사 오다야. 적들만 쳐, 적들만 쳐. 편안하게 적들만 쳐요. 야, 재단 삼십 퍼센트다, 씨. 야, 다 죽여, 빨리! 형들 힘내! 좋아. 화네이브 막고 그냥 몸으로 막고 있어도 되겠는데? 못 들어오게? 아예? 잘한다, 복지야! 자, 제발! 몸으로 막어, 몸으로 막아! 야, 또 왔다! 야, 또 왔다! 지원군 왔다! 좋았어! 삼 써먹어! 삼 써먹어! 딸피야, 딸피! 이거 몸으로, 몸으로 입구 막아버리죠? 몸으로 입구 막죠? 지금 반대쪽으로는 전설분들 입구 막고 있거든요, 몸으로. 입구 몸으로 막아버려요. 야, 애들 그냥 개돌아니까 못 들어오게 막아버려, 막아버려. 야, 전설, 전설! 야! 야, 반대쪽! 반대쪽 막어, 반대쪽! 반대쪽 막어! 나이스! 전설분들 nice! Nice, nice! 야, 저기 그냥 아주 그냥 철옹성이야, 철옹성. 몸으로 막고 있어. 와, 몇 명이야, 진짜 개 많아, 지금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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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입구 막어, 막어, 몸으로 막어, 몸으로 막아요, 몸으로 막어. 나이스! 다 밀었다! 다 밀었다! 그렇지! 마무리하러 갑시다! 이대면 뭐 끝났지 뭐. 옆에서 몰래 들어오는 사람 없죠? 어, 이거, 이거, 이런 거 잡아야 돼. 이런 거, 이런 거 은큼하게. 어디를, 어디를 은큼하게. 나이스! 막았어요. 우리 이제 먹어야 돼. 이제 신청해야 돼. 전쟁 정포 해야죠. 전쟁 정포. 나이스. 전쟁 정포 했어요. 거의 다 왔다. 애들 거의 다 왔다. 어, 애들 지금 작전 잘못했어요. 적들. 우리 견제 안 하고 오면 늦어. 자, 칠십 퍼센트, 칠십 퍼센트. 재단 극대. 빨리! 빨리 부셔! 야, 우리 상대팀 죽기 전에 부셔야 돼. 십구 퍼센트, 십구 퍼센트. 야, 보호막 생겼어요. 보호막 생겼어. 다시 녹이고, 녹이고, 녹이고. 야, 야, 우리 총장 녹는다. 안 돼, 빨리 죽여. 우리 산투템 부서진다. 산투템! 극대, 극대, 극대. 재단, 재단, 재단. 나이스! 와, 씨, 엘리전이었다, 마지막에. 와.